지금 현재 보시는 스틱은 컴퍼델 스틱입니다. 요 스틱은 원래는 Z폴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옆에 여기 둥근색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면 이런 식으로 접히게 되어 있어서 휴대성이 되게 좋도록, 휴대성이 아주 좋도록 나온 스틱입니다. 그런데 이걸 갖다가 작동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 이렇게 Z폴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직각으로 세워서 접었다 폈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끈이 꼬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이 지금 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레바를 제껴서 적절한 길이에서 높이를, 길이를 조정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든 스틱입니다. 그래서 접을 때는 최대한 요거를 내려서 잠그신 상태에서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이거 스틱을 뺍니다. 빼서 이렇게 케이스에 넣도록 하고, 펼 때는 항상 직각으로 이렇게 세워서 자동으로 끈이 딱 들어가서 고정이 되도록, 그러면은 나머지는 길이는 여기에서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도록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스틱 사용법은 일반 스틱, 3단 스틱, 4단 스틱과 동일합니다. 근데 이런 Z폴 시리즈들은 아무래도 3단이나 4단 스틱들에 비해서 휴대성과 무게는 가볍습니다만 고장의 원인이 이런 폴 마디마디에 좀 많이 있고, 특히나 이런 스토퍼에 부러지거나 아니면 부속이 이탈되거나 분실되는 경우가 있어서 AS를 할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이상 아웃도어 본부였습니다.